그랜저 즉시 출고 가능 차량 두 대에 대해서 견적 보여드리겠습니다. 빨리 반도체 파동이 좋아져서 우리가 원하는 차량으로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현재는 선발주라는 대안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차량가 4,238만원이고요. 장기렌트 아니고 리스입니다. 5년 계약에 보증금 없네요. 그리고 잔존가치 1,500만원 정도 41%라고 되어 있고요. 매회 납부하는 금액 60만 7천원 정도 됩니다. 약정거리 2만으로 잡아봤고요. 자동차세랑 자동차 보험료는 따로 더 들어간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. 선수금 없습니다. 두 번째는요, 4년 계약이고요. 자, 보증금을 40%, 1,500만원 정도 든 걸로 봤습니다. 이건 나중에 다 돌려받는 돈이고요. 매회 리스료는 55만원 정도 되네요. 옆하고 비교해 봤을 때 45,000원 정도 저렴해지는 것 같고요. 똑같이 2만 킬로로 봤습니다. 초기에 1,500만원 정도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5만원 정도 할인 받는다는 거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하네요. 그리고 마지막 3년 계약에 잔존가치 아무래도 제일 비싸겠죠? 2,200만원 정도. 그리고 매회 고객님들께서 납부해야 하는 리스료는 26만원이라고 나와 있어요. 엄청 싸다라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초기 부담하는 선수금, 이거는 하나 더 못 돌려받는 돈입니다. 못 돌려받는 돈이 1,500만원. 아까 전에 보증금처럼 40%로 잡아본 거고요. 매달 매달 계산서는 69만원 정도가 나오지만 실질적으로 돈 출금되는 거는 26만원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. 세금 계산서는 이건 리스니까 세금 계산서가 아닙니다. 대출 상품이라서 일반 계산서가 나오고요. 일반 계산서, 그리고 납부는 출금되는 거는 26만원이니까 연체에 대한 확률은 줄일 수 있겠죠. 2만 킬로 타는 거고요. 그런데 총 나는 10,000원 한 장 싼 걸 원한다 라고 하신다면 절대로 선납금으로 하면 안 되시고요. 보증금이 제일 유리한 조건입니다. 하지만 5년 동안이나 이렇게 1,500만원씩, 4년이네요. <laughs> 4년 동안이나 넣어놓고 이 돈을 사업자금으로 돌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직장인분들은 비트코인이라던가 어딘가에 투자를 한다거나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은요.
그랜저 하이브리드입니다. 하이브리드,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고요. 옵션은 HUD, head-up display, 선루프, 빌트인 캠이라는 순정 블랙박스가 들어갑니다. 옵션 포함 총 차량가는 4,238만원 정도 되시는 거고요. 5년 계약으로 잡아봤고요. 그리고 2만 킬로, 1년에 2만 킬로 타는 거고요. 보증금은 20% 들어갑니다. 840만원 정도 들어가네요. 그리고 월 대여료는 62만원 상당 금액, 한 63만원까지도 생각을 하셔야겠네요. 요 정도 금액으로 보시면 되고요. 두 번째 조건은요, 48개월이고요. 프리미엄 정비 상품을 넣어봤습니다. 예, 정비 상품 넣어서 2년 계약에 선납금을 1,200만원 좀 넘게 냅니다. 이건 나중에 하나도 못 돌려받는 돈입니다. 그리고 월 납부 금액은 49만원 정도 되시네요. 프리미엄 정비로 고급 정비가 들어가는 거고, 자세한 내용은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3년 계약에 이것도 프리미엄 정비가 들어가고요. 1년에 2만 킬로 타는 거예요. 월 불입 금액은 84만원 상당 금액 들어가는데요. 보증금 선납금 하나도 없네요. 자, 그리고 추가로 더 문의 있으시면 저희 W랜트리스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. 이 차량들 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가 또 금방 빠져나가기 때문에요. 요즘엔 심사가 먼저일 것 같아요. 일단은 저희 쪽으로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 팀장이었습니다.